아니, 이거 어지간한 명절 아니면 못 모인다고 알지?
다들 잘 지냈어?
약간 일 년에 설날 추석 한 번씩 있는 것처럼 일 년에 한 두 번씩 모일 수 있다고.
응. 근데 그거 알지?
알지, 알지.
다들 게임 많이 하는 거.
이거 자주 하는데.
<laughs> 다 그거 알지? 게임은 맨날 하는 거 알지?
난 바빠.
나도 바빠. 게임한다고.
나도 진짜 바빠.
난 바빠, very 바빠.
아, 씨발. 변함이 없네, 거의.
왜?
너는 더, <laughs>
<laughs> 변함이 없어, 씨발.
난 바빠. 아, 너무 바빠.
한 명 더 구할 사람 없나?
난 친구가 없어, 오직.
나도 없어.
예진이가 제일 많잖아. 그치?
맞아.
맞아.
나 다 갔어.
불려, 불려시잖아, 쟤.
내, 내 친창에 아파즈밖에 없다.
뭔 불려시야. 네이스.
아니야?
네이스.
내일 일 안 가?
나 내일 쉬는 날. 네이스.
네이스.
쉬는 날, 네이스.
이렇게 좋아하는데. 네이스.
나 요즘 펭수에 빠졌잖아.